네, 이번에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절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의 당대표 법률특보 맡고 계시고 예전에는 법제처장으로 활동하셨던 김형연 전 법제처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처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마이크가 너무 <laughs> 마이크를 조금 키 높이에 맞춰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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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짜 저희가 좀 그 새해 덕담, 신년 덕담을 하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상황이 너무나 엄중해서 모든 국민들이 신년 같은 마음이 안 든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연말도 연말 같지가 않았고 신년도 신년 같지가 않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예, 저도 처음입니다. 이렇게 새해가 오고 가는 것에 대한 아무런 감흥이 없었던 게 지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냥 하루하루를 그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동아일보 그 칼럼을 보니까요. 판돈을 나라로 걸고 싸우고 있다, 윤석열이. 예. <laughs> 예.
그렇죠. 맞습니다.
판돈을 나라를 판돈으로 걸고 지금 싸우고 있는 사람이다.
예.
예.
근데 이게 처음은 아니고 두 번째이고요.
네.
첫 번째는 이른바 조국 사태라고 하는 그 대통령에게 아무런 보고 없이 대통령이 임명한 법무부 장관을 검찰의 전투력을 총가동해가지고 했었던 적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날이 저는 지금도 기억나는데 2019년 8월 27일인데 20여 곳을 조국 법무부 장관 지명자와 관련돼서 전국의 20여 곳을 압수수색 준비를 밤새도록 해놓고 있다가 그 다음날 아침이 돼서 전격적으로 수사관들 100여 명을 동원해가지고 압수수색을 했거든요. 이게 딱 비상계엄 때랑 똑같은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윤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필요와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언제든지 있는 권력을 다 동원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래서 상대편을 완전히 이제 박살을 내버리는. 예.
있는
지금은 나라를 아예 절대.
권력을 동원하면 다행인데요.
예.
불법적으로 동원하고 있는 거죠. 예, 권력을 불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자, 하나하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국회 추천 세 분에 대해서 <laughs> 둘은 임명을 하고 한 사람은 또 임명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정계선, 조한창 두 재판관에 대해서는 임명장을 주고 마은혁 후보자에 대해서는 안 줬습니다. 이게 가능이나 한 발상입니까?
<laughs> 최상목 권한대행이 기재부 관료 출신이라서 그런지 좀 장사치 같은 셈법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국민의힘에서는 임명하면 안 된다고 하고 민주당에서는 임명해라, 3명을 임명해라.
네. 네.
그러니까 딱 그 중간적인 지점에서 그러면 국민의힘 하나, 민주당 하나만을 내가 임명하겠다라고 하는 장사치 같은 셈법인데요.
문자 하나. 예. 예.
그거는 장사할 때나 할 수 있는 일이고 지금 국가가 전체 헌법 질서에 기해서 <clears throat> 그 기능이 이루어지는 국가를 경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셈법은 아니죠.
음. 네. 네. 예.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당초 원래 이게 세 몫이, 국회 몫 세 몫이 하나가 바른정당 몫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조국혁신당이 추천 권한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어쨌든 민주당 등에서 막 그러니까 그럼 일단 민주당에서 두 몫을 하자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이마저도 그냥 최상목 대행에 의해서 그냥 3분의 1이 뚝 떨어져 나간, 저는 이런 발상을, 그리고 이게 국회가 선출하도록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자기는 그냥 임명장만 주고 일종의 그냥 지나가는 중간 어떤 터널 같은 그런 개념인 건데 거기에서 이렇게 뚝 분질러 버리는 결정을 낸다는 것 자체가 이것도 좀 법률적으로 맞는 발상입니까?
예. 전혀 맞지 않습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셈법은 그 장사치의 셈법이지 이 국가를 경영하는 사람의 셈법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예.
국가를 경영하려면 이제 헌법 질서에 맞춰서 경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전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는 이게 금방 말씀하셨듯이 처음에는 이제 국회 선출목 세 자리에 대해서 여와 야의 의석이 팽팽할 때에는 이제 여 하나 야 하나하고 여야 합의목 하나로 이제 해왔죠, 지금까지는.
네. 네, 네, 네.
그런데 그렇게 팽팽하지 않고 제3당이 있어서 교섭단체가 있으면 아까 바른정당 말씀하셨는데 이제 바른정당 몫으로 가는 거고요.
네, 네. 예. 예.
근데 이번에는 의석수가 어떻게 되냐면 야를 전체를 합한 게 192석이고 여당은 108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의석 비율대로 하면 당연히 여 1이고 야 2가 되는 것이고요.
예.
저는 이 헌법재판관 임기가 되기 3개월 전부터 제가 그 계산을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야가 2석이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야 중에 그래도 제일 의석수가 그러니까 많은 이제 민주당이 당연히 1인 추천을 해야 되고 나머지 1인은 그러면 제3당인 조국혁신당이 추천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제가 제일 먼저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행사를 해야 된다.
네, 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민주당에서는 이제 우리들이 형식상으로는 우리들이 행사하되 내부적으로는 의견을 받겠다라고 해서 지금 야 두 분의 추천권을 행사를 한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조국혁신당과 사실은 협의를 해서 두 자리를 추천을 한 겁니다.
네네. 음흠. 네.
그렇게 된 거고 이제 여야 간에 이제 그 선출 몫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한 2, 3개월 옥신각신 하다가 결국은 국민의힘이 11월 29일 날에 그럼 그래 우리가 의석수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 우리는 한 자리하고 야당이 두 자리라 하자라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합의했잖아요. 네. 예. 예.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계엄이 있던 날 그날 당일에 12월 3일 날에는 심지어 인사청문회 일정까지도 이제 타결을 하려고 했는데 구체적인 일정을 못 잡았어요, 그날.
예. 예. 아.
못 잡고 <laughs> 예, 그렇죠.
아, 그날 잡았어야 됐는데. 아, 그날 일정을 잡았어야 되는데.
예, 못 잡고 끝나고 비상계엄이 된 거거든요.
혹시 추경호 대표는 그걸 알았을까요? 그래서 그랬을까요?
알 가능성이 있지 않았을까요? 지금 추경호 대표가 조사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조사받고 있습니다.
조사받고 있는데 이제 조사해보면 알겠지만 알았을 가능성이 꽤 있는 것으로 되고요.
예. 예.
그 부분은 진짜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예. 예.
언제쯤 알았는지, 그리고 이 인사청문회 일정 합의를 언제쯤에 시작을 했는지를 좀 조합해 보면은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어떤 마음으로 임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 예, 예. 네. 네. 이거.
그랬는데 어쨌든 그렇게 의사 일정이 인사청문회 일정이 합의가 안 된 상태에서 12월 9일 날에 국민의힘이 조한창 후보자를 추천을 했어요.
네. 예.
그래서 국회의장에다가 추천서를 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 얘기는 다 여야 합의가 된 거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인사청문회 일정만 합의가 안 된 거고.
예, 예, 예.
그런데도 이제 그 대통령에 대해서 12월 14일 날에 탄핵소추 의결이 돼 있고 탄핵 심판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이 탄핵 심판이 인용이 되려면 6명의 재판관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6명밖에 안 되니 안 되는 상태에서 우리가 더 임명해봐야 우리한테 손해다라는 판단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2월 14일 이후부터 확 말이 바뀝니다.
아. 예. 어.
우리는 합의한 적이 없다라고.
없다. 하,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지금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님이 화를 내시면서 내가 산 증인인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다 후보자 추천도 받고 그래서 인사청문회 진행했는데 무슨 합의가 없었다는 거냐.
예. 네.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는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제 여야 합의가 없으니 합의를 해와라. 나머지 1위는 그러면 인정하겠다라고 하는데 일단 사실관계 맞지 않습니다. 여야 합의는 이루어졌고 거기에 기해서 국회 선출이 이루어진 것이거든요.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설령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국회 선출 3인의 재판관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국회 선출했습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행정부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중에 둘만 임명하고 한 명은 나 임명 안 할 거야 이렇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건 제가 볼 땐 민주주의 부정입니다.
민주주의의 부정이다.
예.
최상목 대행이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있는 거다.
그렇죠.
예.
이게 헌법 질서에 따라서 국회가 다수결에 의해서 3인을 선출했는데 그중에 2명은 내가 임명하고 1명은 내가 임명 못하겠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네.